예, 이번에는 의대생 복귀를 바라보는 환자들의 입장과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김성주 한국중증질환연합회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대표, 예, 그 연합회 그리고 대표님께서는 의대생 복귀 발표가 있은 하루 뒤에 성명을 통해 복귀는 다행이지만은 반성과 환자 국민을 향한 사과가 전혀 없었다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2주가 지난 지금도 바뀌지 않았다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다행스러운 지금 며칠 전에 그 전공의 대표가 환자단체 대표를 만나서 사과를 하긴 좀 했습니다. 근데, 그거하고 달리 지금 의대생이라든지 의료계에서는 오히려 그날도 당일 그런 만남의 시간 안에서도 일부 교수님들은 왜, 그 전공의가 사과를 하느냐, 정부 쪽에 사과를 받아야 된다, 이런 또 논평도 내기도 하셨고요.
예, 예, 예.
문제는 당시에 여하튼, 뿐만 아니라 이 1년 6개월 동안 긴 시간 동안에 지금 의대생이나 전공의나 이 분들이 한 행동에 의해서 환자와 국민들은 굉장히 큰 고통과 사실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진정성 있는 어떤 사과의 모습이나 자세 같은 것들은 솔직한 얘기로 지금도 아직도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종의 본인들 스스로가 특권 어떤 의식이나 인식을 갖고 있지 않다면 사실은 그 정부하고 그 의료계의 어떤 그 정책에 관한 문제였던 거지, 환자나 우리 국민들은 특별한 잘못이나 특별한 이유도 없이 지금 희생되고 피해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어도 진정성 있는 사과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뭐 몇 가지 사실관계를 좀 전해드리고 질문을 드릴게요. 이제 지난 28일에 한성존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이 한국환자단체연합회 사무실을 찾아서 의정갈등으로 인해 불편을 겪었을 국민 여러분께 사과를 드린다. 이 사태 장기화에 대해서 의료계 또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 같은 날 전국 의과대학 교수 비대위에서는 부당한 정책에 항의해온 의대생과 전공의들에게 또다시 사과를 요구하거나 서약서를 작성하라는 것은 비상식적인 처사다. 이게 같은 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께서 보시기에는 한쪽에서는 사과를 하고 한쪽에서는 사과가 웬일이냐 교수들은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문제라고 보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예, 말씀하십시오. 예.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국민들이 피해를 받고 그리고 특히 이제 환자들도 많은 피해를 받고 수술이 지연된다라든지 여러 가지 소위 말하는 뺑뺑이, 응급실 뺑뺑이라든지 뭐 이런 일들이 실제 벌어졌습니다.
네.
환자 단체들에서는 이거에 대한 보상 아니면 피해 재발 방지 대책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대표님께서는 조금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희는 사실은 처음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부터 계속 그 환자들의 어떤 피해 사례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왔고, 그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정부 관계자나 아니면 정치권에 이 이야기를 해서 피해 조사 기구를 빨리 발족을 해서 조사를 하고 그 피해에 따른 어떤 그 회복, 그 원상 회복을 위한 노력을 우리 사회에서 해줘야 된다. 그것이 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반복이 되고 오히려 그렇게 해서 피해를 받고 있는 환자나 국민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의료계와 환자 국민들의 어떤 불신은 점점 커질 것이다. 이야기를 했고요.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권이나 정부가 크게 어떤 그 개선책을 마련하거나 어떤 걸 준비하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그렇군요. 일단 복귀를 한 것은 다행이지만은 이게 재발될 가능성 그리고 이거와 지금까지 있었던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정부가 의견 어떤 정책을 발표해야 된다 좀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의대생의 경우에는 유급을 막기 위한 교육 과정이라는 게 좀 압축해서 지금 한 학기를 지금 이렇게 왜냐하면 1년 반 동안 지금 이제 유급, 그러니까 수업을 거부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압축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졸속 교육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좀 있고 나오는 상황인데 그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은 의대 정원 2,000명 나왔을 때 의료계나 전공의 또 의대생들이 가장 반발했던 부분이 저는 오히려 이 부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들이 전문가로서 교육의 질이 떨어지고 교육 여건도 안 되고 그런 얘기를 수없이 반복하면서 지금 1년 이상을 끌어왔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막상 본인들의 문제는 지금 이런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결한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고요. 적어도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정부나 아니면 지금 의료 스스로가 마땅한 대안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인들이 반대했을 때는 이런 이유로 반대를 하고 지금은 이렇게 교육이 질이 너무 떨어질 게 너무 뻔한데 이런 방식으로 끌고 간다는 건 좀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오히려 저희도 이런 걸 통해서 만약에 지금 이 사태 한가운데 있던 어떤 이런 그 의대생이나 전공의들이 과연 적절한 교육을 받고 아니면 그 전문가로서 충분한 자질을 갖고 나올 수 있는 건지 좀 의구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문제 외에도 필수 의료 공백 방지법이 아직 발의되지 않았다. 그리고 의료 대란 피해 보상 특별법 제정, 그리고 보건의료 기본법 개정안이 상임위에 계류되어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을 환자단체에서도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정치권에서 특히 이제 민주당 여당에서 이를 좀 조속히 추진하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좀 보시는지요?
첫 번째는 제가 이건 제가 정치인이 아니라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지난 정부에서 그 어떤 벌어진 일들을 지금 이번 정부가 그동안 이게 설마 정략적으로 이용하진 않았을 거라고 보는데 여하튼 손발이 안 맞아 정부하고 뭔가 손발이 안 맞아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너무 의료계 쪽하고만 이야기를 하고 의료계 입장만 혹시 정치권이 듣고 있지 않았나. 사실은 이 안에 정말 피해를 보고 있는 환자나 국민들의 어떤 조금 아까 말했던 피해 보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재발 방지라든지 아니면 환자 기본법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 먼저 좀 많이 좀 이야기를 나누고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의료계 쪽의 이야기만 너무 듣다 보니 이게 이렇게 후순위로 밀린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그 이제 향후 의료 개혁이 언제 있을지는 모르지만 또 정부가 다시 이제 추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그 기존의 그 의료 개혁에 대해서 어떤 그 위원회 구성이라든지 이럴 때는 의사 쪽들은 이제 의사가 중심이 돼서 이거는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해왔고 뭐 다른 의료 단체라든지 뭐 환자 단체들은 이제 우리도 들어가야 된다라는 이제 주장을 좀 해왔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왜 환자 단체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제 뭐 말씀하시는지요?
네네. 아마 지금 이 사태가 벌어지고 난 다음에 똑같은 상황들이 이제 반복되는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요. 만약에 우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지금 이렇게 사태가 벌어질 때까지 문제가 됐던 게 정부와 의료계만 여러 가지 논의나 정책 이런 것들을 결정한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사태도 맨 처음에 의료계하고 정부가 서로 자기들은 이야기를 했다고 자기들은 협의를 했다고 하지만 전혀 협의가 되지 않아서 이 사태가 벌어졌다고 양쪽이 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위원회가 됐던 이런 정책 결정을 하거나 논의를 할 때 환자나 시민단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정말 필요한 얘기가 어떤 것들이고 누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건지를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더더욱이나 이번 사태로 인해서 환자나 시민단체가 좀 더 인원들이 참석해서 무엇이 우리 환자나 국민이 필요한지 먼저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듣는 그 정부가 됐든 의료계가 그런 어떤 시스템이 되면 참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주 한국중증질환연합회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제가 한마디만 좀 더 해도 될까요?
아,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예.
제가 사실은 최근에 어떤 그 우리 환우분 중에 한 분이 어려운, 그러니까 수술을 못할 정도로 암 환자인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왔었어요. 그래서 뭐 항암도 못하고 수술도 못하고 그런데 여러 병원을 다 돌아다녔는데도 수술을 못한다고 결정이 나서 혼자서 이제 호스피스 병동을 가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의사 한 분이 오래 경험을 가진 그 외과 수술 선생님께서 한번 와봐라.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그분 체력도 회복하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수술을 할 수 없고 항암도 할 수 없는 환자를 지금 치료하고 지금 8개월째 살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쩌면은 이런 의사분들이 있기에 우리 환자들도 있고 우리가 이런 속에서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신념과 확신을 갖고 환자에 대해서 그렇게 애틋한 마음을 갖고 계신 의사분들이 좀 있어서 대한민국이 아주 훌륭하다고 봅니다. 지금 이 문제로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젊은 의대생이었던 전공의들도 지금 이 훌륭한 선배님처럼 확실한 신념을 갖고 저희 환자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 지금 이 사태는 훨씬 빨리 봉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절절한 사연도 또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은 정부 그리고 의료계 또 환자단체를 표현한 여러 의료 보건 단체들이 다 머리를 맞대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